네, 안녕하세요. 이박사아카데미 지혜입니다. 자, 오늘은요, 예, 말과 글은 재미를 먹고 자란다. 강원국. 네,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네. 어, 오늘은 어떻게 하면 말과 글을 재미나게 또 창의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원국이 형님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글은 기억과 상상으로 쓴다. 기억은 과거이고 상상은 미래다. 우리 머릿속에 지식이나 경험은 기억의 형태로 있다. 상상은 내가 겪어보지 않은 일이고 살아보지 않은 미래다. 기억뿐 아니라 상상도 써야 좋은 글이 된다. 영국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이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말했는데 아니다. 상상하는 것이 힘이다. 이제는 컴퓨터만 켜면 누구나 접근할 수 있기에 지식을 굳이 머릿속에 넣을 필요가 없어졌다. 검색창을 두드리면 된다. 그런데 상상은 다르다. 어디 가서 빌려올 수 없다. 아인슈타인도 지식보다는 상상이라고 했다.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상상은 무한하기 때문이다. 상상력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디에서 나오는가? 첫째, 자유로운 사고에서 나온다. 외부의 통제나 압박이 적어야 하고 스스로 검열하지 않아야 한다. 유치원에서 돼지는 꿀꿀, 참새는 짹짹 운다고 가르친다. 돼지가 돼지와 꿀꿀, 참새와 짹짹을 잘 연결하면 맞는다고 높은 점수를 준다. 그러나 돼지는 꿀꿀이라고만 하지 않고 참새의 지저귐이 짹짹으로만 들리지 않는다. 각자 생각하는 돼지와 참새의 울음소리가 있다. 그것을 표현하는 게, 표현하게 하는 게 옳다. 둘째, 실패에 관대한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상상보다 기억으로 말할 때 성공할 확률이 높다. 상상은 해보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다. 상상으로 말하면 기억으로 말하는 사람이 이렇게 대꾸한다. 그거 안 돼. 해봤어. 그래도 뭔가 될 것 같다고 하면 어, 너 왜 그렇게 고집이 세? 되지 않는 소리를 하고 있네. 시키는 일이나 열심히 해. 라고 윽박지른다.
그래도 해보고 싶어 시도하면 결과는 실패다. 기억이 이긴다. 이때 기억으로 말하는 사람이 기다렸다는 듯이 핀잔을 준다. 내가 뭐라 그랬어? 안 된다고 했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네가 책임져? 결국 상상하지 않는다. 상상하는 사람만 손해다. 상상하지 않는 사람은 시도하거나 도전하지 않는다. 당연히 성공도 없다. 어찌 보면 실패하지 않았다는 건 상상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성공하기 싫다는 것이며 성공할 의지가 없다는 것이다. 상상이 실현되면 일단 대박이다. 혁신과 진보가 성취된다. 처음부터 성공할 수는 없다. 실패를 거듭하다가 나오는 게 성공이다. 이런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상상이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직원들에게 실패 실적을 보고하라고 하는 이유다. 실패를 용인해야 한다. 실패했을 때 재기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 패자 부활전이 가능해야 상상한다. 근데 우리 사회는 실패에 관대한가? 입시에 한번 실패하면 평생 발목 잡힌다. 역전하고 회복할 기회가 많지 않다. 성공으로, 성공으로 가는 길이 하나인 것도 문제다. 여러 통로로 성공할 수 있어야 한다. 굳이 대학교에 가지 않더라도 사회에 이바지할 기회가 주어야 한다. 그러할 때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다. 젊은이들이 도전하지 않는다고 나무랄 일이 아니다. 실패할 확률도 높고 재기의 기회도 없다면 누가 도전하겠는가? 그런 점에서 도전하는 젊은이들에게 노무현 대통령이 한 말을 전해주고 싶다. 불확실한 데 도전하는 것은 인간의 삶에서 가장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입니다. 저는 그 사람의 삶에 격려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 사람에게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셋째, 상상력을 꽃피우려면 재미가 있어야 한다. 사람은 새로운 경험을 할 때 재미있고 즐겁다. 상상력은 이를 머릿속에서 실현한다. 놀이, 재미, 즐거움을 추구할 때, 자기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일을 할 때 상상력은 나래를 펼친다. 엄숙하고 재미없는 일은 아무리 해도 상상력이 키워지지 않는다. 유쾌하고 여유 있을 때 상상력이 발휘된다. 선진 기업이 직원들에게 일정 시간 이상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쓰라고 권장하고 심지어 게임기를 주면서까지 놀라고 하는 것은 그래야 창의적인 결과물을 내놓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재미는 말과 글, 글의 전부다. 재미없는 말에는 사람들이 귀 기울이, 귀 기울이지 않는다. 글도 마찬가지다. 재미없으면 의미도 온전히 전달되지 않는다. 말과 글이 재미있으려면 글 쓰고 말하는 사람 자체가 재미있어야 한다. 재미있게 전달되는지 고민하지 않을 정도로 글 쓰고 말하는 게 재미있고 사는 게 재미있어야 한다. 웃기는 말만 재미있을까? 그렇지 않다. 재미의 범위는 넓다. 내가 모르는 것을 알게 해줘도 재미있고 공감되는 얘기도 맞아 맞아가 절로 나올 때 재미있다. 관점이 새롭거나 해석이 기발해도 재미있고 명쾌하게 정곡을 찌르는 내려, 내용도 재미있다. 일화, 뒷이야기 등도 재미없을 수가 없다. 의외의 반전이 있거나 통쾌할수록 더 재미있다. 무릎을 탁 치게 하고 거참 재미있네 하는 감탄이 터져나온다. 요즘 들어 유머를 찾는 사람이 부쩍 많아졌다. 세상이 각박해져서 그 탈출구로 유머를 찾는 것일까? 아니면 삶에 여유가 생겨서일까? 아무튼 유쾌하게 살고 싶어한다. 그래서 감각적이고 재미있는 사람이 인기가 많다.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만 해도 허를 찌르는 촌철살인과 풍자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지 않았는가.
재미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순발력과 재치가 있어야 한다. 이것은 타고나는 게 아니다. 노력으로 키울 수 있다. 용감하면 된다. 유치하다는 소리를 감수할 용의가 있고 배짱만 있으면 된다. 썰렁하면 어떤가? 유머는 유머일 뿐이다. 쫄 필요가 없다. 아니면 말고 식으로 그냥 던져보는 거다. 그런 넉살과 배포만 있으면 된다. 유머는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주고 자신의 인상을 바꾸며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한다. 무엇보다 남을 즐겁게 해준다. 이것보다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는가? 거기에 나까지 즐겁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의사 친구가 있다. 만날 때마다 언어 유희를 하고 아재 개그를 날린다. 분위기가 썰렁하지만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꿋꿋하게 할 말을 한다. 늘 친구들을 웃길 말을 준비해온다. 우리는 그 정성이 갸륵해서 참고 듣는다. 그럴수록 유머가 일취월장한다. 웃기는 것을 찾다 보니 세상은 유머 천지란다. 유머에 신경 쓰면서 삶도 바뀌었다고 한다. 유머를 찾는 과정이 즐겁고 찾으면 정말 기쁘고 써먹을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는 것도 재미있다고 한다. 반응이 좋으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희열을 느낀단다. 우리 민족에게는 해악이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엄혹한 시기에도 확진자보다 살이 확진자 되는 게 더 무섭다고 풍자할 정도다. 우리에게는 그런 여유가 있다. 창의와 창조는 엄숙함에서 나오지 않는다. 근엄하면 즐겁지 않다. 권위적일수록 재미가 없다. 바야흐로 유머의 시대가 왔다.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도 조직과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다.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 있고 나는 사람 위에 노는 사람 있다는 말도 있지 않은가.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라는 공자님 말씀도 있다.
유머가 필요한 세상입니다. 네, 유머를 배짱 있게 팍팍 날리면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그렇죠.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